아, 여기랑 붙여보면 괜찮지 않을까? 자, 여기서 시간 한번 벌었으니까 바로 태그. 어! 그래, 한 방에 있는 아다모, 아! 서로 원펀치 쪼개는 중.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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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바로 반격기 턱주가리 돌려버리기. 갑자기 자신감 뿜뿜합니다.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이거 센트리 딱 죽고 태그합시다. 센트리 여기서 죽고 다음에 태그, 바로 이제 태그. 이게 맞는 것 같아. 그렇지! 간다, 간다! 카니지 간, 아, 가, 아, 응기, 아. 하지만 부활해서 아우, 질겨! 컷! 이거네. 그래! 나와! 또 나와! 나와! 얘야, 나와! 아, 죄송합니다. <laughs> 나와! 어? 카니지 끝판대장 얘야, 나와! 체인지! 나와! 와, 근데 피가 안 깎. 좋았어. 자, 아티팩트 터졌고. 컷! 야, 아담이 이걸 해주네. 이야, 이거, 어? 누구 있어 또? 어? 다니엘님이랑 한번 맞짱 한번 뜰까? 다니엘님은 좀 빡세긴 한데. 근데 예아님 잡았으니까 다니엘님도 잡지. 어? 예아님도 잡았는데. 가자! 간다. 태그! 바로 컷! 바로 2번 터지자마자 컷! 응기 좋아! 자, 다음 카니지. 덤벼 바로 그냥 부활! 터져버리고 그냥 아티팩트 터졌고. 바컷! 넌 뭐야? 과거의 나. 컷! 어? 응기. 아직 한 발 남았다. 바로 컷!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이거 아담 이거 못 막습니다. 아담 못 막아요. 진짜 못 막습니다. 못 막아요, 이거. 이거 아더월드 학살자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더월드 4버퍼 아담이요? <laughs> 야, 그것도 영상감이긴 하자. 요번에 너무 세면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4버퍼 아담? 누구누구 넣을까요? 낭만 가득하게 에이션트 원도 넣어야 돼? 에이션트 원? 아, 슈리 넣고 에이션트 원? 이 상태로 가볼게요. <laughs> 가봅시다. 낭만 가득하다. 존나 낭만 가득하게 하자. 자, 나를 위해 모든 버프를 지원해라. 나를 위해 모든 버프를 지원해라. 파워 게이저 징그레이 바로, 아, 뭐야, 징그레이 버틴 건가? 아, 잠깐만, 징그레이한테 파워 게이저! 카니지 버티고, 파워 게이저! 아담 한번 죽었고, 다시 한번 나와서 파워 게이저! 버텼는데? 상대 아담 죽었고, 스파 남았고, 파워 게이저 빨리 날려! 파워 게이저! Holy shit! Holy shit! 왜? 이게 된다고? Holy moly! 파워 게이저! 바로 컷! 두 명 바로 죽자! 야, 딴 거 쓰지 마. 2번만 써, 2번만. 아이, 5번 같은 거 쓰지 마, 그냥. 그냥 2번만 써. 파워 게이저! 파워 게이저 쓸 때마다 한 명씩 다 죽어. 버텨! 파워 게이저! <laughs> 바로 파워 게이저! <laughs> 야, 이거 뭐야? 한 판은 뭐 우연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두 판째 승리. 야, 세 판째 되면 이거는 메타 아니야? 이 정도 메타 아닙니까? 야, 우연히 세 번 겹치면 그게 우연이가 절대 아니지. 그래서 이렇게 파워 게이저! <laughs> 피 빠지는 거 봐, 애들. 아담 죽었어. 세상에. 시작부터 죽었네. 파워 게이저! 야, 이거 2번 징그레, 아이고. 야, 한 번 무너지니까 한없이 무너지긴 한다. 무적은 아니네. 야, 근데 한 번 무너지니까 뒤가 없긴 하다. 이게 무조건 좋다라고는 볼 수 없는데, 이게 한 방에 못 죽이면 이게 뒤가 없긴 해. 진짜 죽창. 한 방에 모든 걸 꽂아 넣어서 파워 게이저 한 방에 날려야 되고, 가급적이면은 선발대에 징그레이가 없는 덱에 좋아요. 지금 징그레이가 선발대인데 질 것 같거든. 파워 게이저! 바로 두 명 죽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명력 낮은 애들, 상대편이 생명력이 낮아가지고 저 파워 게이저 한 방에 못 보내면은 안 되는 애들, 이런 애들한테 좋습니다. 근데 생명력이 좀 받쳐주시는 분들은 아이고, 진그레이가 요번에 잡히긴, 어이구, 이겼네? <laughs> 요번에 어떤 의미로 아담이 다 잡고, 야, 근데 우연히 세 번 겹치면 이건 우연이 아닌 것 같은데요? 근데 이게 무조건 좋다라고만 할 수가 없네. 이게 아담이 지면 뒤가 없거든요. 아담이 지면은 덱에서 뒤가 없어가지고 뭐 버퍼 이렇게 주는 것도 괜찮은데 이게 티어 4가 되면 또 얘기가 또 다를 거예요. 얘는 70렙이니까. 거기에다가 또 전장 상점 이런 데 들어가면은 이 버프를 중첩으로 해서 버프도 레벨업 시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정말 괜찮은 메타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괜히 또 이 영상 보고 아, 이 새끼가 또 영상 찍어갖고 너프 했네 이런 얘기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뭐 정상적이라면 정상적인 걸 수도 있고 메타라면 메타랄 수도 있는데 뭐 비정상적인 것라고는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이건 뭐 영상 보신 분들이 판단하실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정말 PVP에서 기대가 됩니다. 현재로서는 70레벨 티어 3 유니폼만 신화 작업해준, 그리고 스펙 자체가 나름 괜찮은 스펙이기도 하고요. 애공이 79,000이기도 하고 특수하면 강력한 역전이긴 한데 정말 2번 스킬, 요 2번 스킬이 진짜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에볼루션 스트라이크. 예, 이게 진짜 핵심이라서 뭐 따로 아담 리뷰할 때는 PVP를 안 보여드릴 거긴 한데 이 영상을 통해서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